안녕하세요. 기술자뚝딱입니다. 국산 농기계, 특히 관리기, 트랙터가 가격이 너무 비싸서 중국산을 한번 모색해 보려고 중국 공장에 가서 경운기 시승을 해보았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경운기는 로타리만 달린 거고요. 의자가 있어서 위에 올라타서 운전을 할 수 있습니다. 제가 관리기를 비롯해서 경운기, 트랙터 모두 로타리를 쳐봤는데요. 가장 좋은 것은 트랙터, 그 다음에 경운기, 그 다음에 관리기 순이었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의자 타입이 나온 지는 한 7, 8년 되는데요. 제가 직접 타보고 시승해 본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. 지금 보시는 공장은 산동 웨이팡 지역에 있는 란수라는 트랙터 공장입니다. 트랙터 생산을 본격적으로 하는데요. 경운기, 관리기 이런 것들은 소규모 공장에서 OEM으로 하청 생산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영업사원 말로는 자기네가 직접 제작한다고 하는데 그 제작 공장을 제 눈으로 직접 보지는 못했습니다. 보고 계시는 경운기는 국내 경운기와 조작 방법이 거의 비슷합니다. 말로는 하자가 별로 없는 제품이라고 하는데 제가 직접 사용해 본 것은 아니라서 뭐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. 하지만 엔진 방식이 국내 경운기와 완전히 동일한 기종입니다. 회사 규모가 큰 공장이라서 소규모 판매도 가능할까 싶었는데 소규모 판매도 가능하다고 합니다. 혹시라도 이쪽에 방문하고자 하는데 소개가 필요하시거나 가이드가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꼭 이 공장이 아니더라도 중국 쪽에 어떤 사업을 기획하고 계시는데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 계시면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노동력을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재미나게 회사 마당 한 바퀴를 돌아보았고요. 제가 끌고 나온 것이니 주차, 주기까지 완벽하게 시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가는 쪽 왼쪽에 있는 녹색 이 트랙터들은 80마력 804라고 불리는 기종입니다. 탐나더군요. 중국 쪽에 가시면 본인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할까 말까 하시지 마시고 일단 해보십시오. 해보시면 이렇게 운전도 해봐라.
또는 작업도 해봐라 할 수 있습니다. 먼저 말을 해보고 안되면 마는 것이고 되면 뭐 되는 대로 하면 되는 것이니 일단 말을 먼저 해보도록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중국 산동 웨이팡에 란수라는 트랙터 공장에 와서 이것저것 물건도 잘 견학을 했고요. 경운기도 잘 시승을 해보았습니다. 주차를 마무리 짓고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국 쪽에 물품 수입하거나 여러가지 질문이 있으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바이바이.